근사한 남자인 걸 알게 될걸 baby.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뭐예요?
오늘 판매 방송에서 가장 매출의 기여도가 높을 국가인은 누굴까요?
네. 오, 누가 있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네.
저희 9명 멤버 모두가 큰 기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아니, 너무 다원 씨 정석 같은 대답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팀워크도 좋아, 심지어. 아, 진짜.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니, 모자란 게 없잖아. 요 다원님이 한번 들어서 보여주시면 팬분들이 훨씬 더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전부 다 사인이 되어 있는 젤리백이거든요.
Wow. Wow, wow.
이거 구매해주신 분들 가운데 30분 추첨해서 요 젤리백, 다원님이 들고 계신 젤리백 저희가 나누어 드릴 수 있고요.
Jelly bag.
다원님, 그 다음에 요 포스터입니다. 포스터 한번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포스터.
포스터.
오!
이것도 사인 포스터로 저희가 이제 30분께 나누어 드릴 수 있습니다.
와, 굉장하다.
또 두 종류로 되어 있네요. 아, 요렇게.
네, 엄청나다, 엄청나다.
그리고 요거 사인되어 있는 요것도 한번 또 보여주십시오.
<laughs>
자, 요것도 저희가 40분 추첨해서 나누어 드릴, 30분 CD고 포스터가 30분이고 젤리백이 40분이네요.
네. 네.
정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총
자, 요렇게.
아, 이때 내가 했어야 되는 거구나.
100분이고요. 네, 좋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앨범이 있는데 다원님 혹시 괜찮으시면 앨범도 한번 보여주시면서 이 앨범도 같이 구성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우리 고객분들께 멘트 한번 쇼호스트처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 앨범은 저희가 직접 손수 한 땀 한 땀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앨범인데요.
그렇죠.
Glorious 정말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Wow.
Baby dance with me, dance with me 놀아볼래 같이 춤을 출래 보여줄래 오늘 밤 따라올라 따라올라 burning high 나와 화끈한 bouncing rhythm time. Baby dance with me, dance with me 놀아볼래 같이 춤을 출래 보여줄래
자, 저희 지금 3분 정도밖에 방송을 진행 못한다고. 왜냐면 이게 매진될 수도 있다고. 빨리 좀 주문을 해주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네요.
안 돼!
수화기를 빨리 들어주셔야 될 것 같고.
와.
자, 그러면 재윤님,
네.
네네.
우리 어떤 상품들이 같이 오는지 오늘 구성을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그쵸.
자, 그리고 다원님, 이거를 실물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경품. 이렇게 직접 사인해 주시는 게 가는 거죠?
와.
아, 그렇죠.
네네.
물론입니다. 이게 그대로 여러분의 방 안까지 찾아가니까요. 많이 많이.
방 안까지는 아니고요. 문 앞까지는 갑니다. 네, 방 안까지는 아니에요.
In front of the door까지.
오,
네네네. 문 앞까지는 갑니다.
네.
굉장하네요.
어디선가 살아갈 너에게.